우와, 엄청나죠? 또 보여드릴까요? 장난 아니죠? 예, 여기는 샤인머스켓 지베렐린 처리를 한 번밖에 안 했고요. 예, 알속기를 안 했습니다. 우와. 예, 과연 어떻게 될까요? 거의 하나가 하, 화수정리는 한번 한 거거든요. 이게 화수정리만 하고 알속기를 안 한 거예요. 음, 무지막지하네요. 알속기를 안 했더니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됐고, 제가 여기는 거의 실험을 하다시피 하는 하우스이기 때문에, 예, 보시면 나무들이 지금 제대로 되지 못했습니다. 예, 일소 피해도 좀 나타나고 있고요. 예, 지금 요렇게 까맣게 요렇게 되는 것들은 이게 미국 선녀벌레가 배설물을, 예, 싸서 그렇게 된 겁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제 떡잎들은 다 제거를 해야 되고요. 예, 요 선녀벌레 죽은 게 있네요. 이렇게 죽었네요. 예, 약을 쳤더니 죽기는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는 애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백 퍼센트 다 방제는 할 수는 없습니다. 또 요즘에 약들이 어, 독하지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샤인이 워낙에 어, 약해를 잘 입는 포도 같아요. 조금만 강하게 치면 그냥 바로 이렇게 역효과가 나타납니다. 자, 자, 장난 아니네. 이야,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우와, 먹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에, 먹음직스럽나요? 보실래요? 엄청나게 크죠? 예, 샤인이 굉장히 큰, 예, 포도인가 봅니다.
네. 이렇게 과일들을 방제를 제때 못하게 되거나, 예, 이렇게 방치해 두게 되면, 예, 보세요. 이런 게 다 지금 미국 선녀벌레가 이렇게 더럽힌 겁니다. 닦으면 닦이기는 하는데, 예, 워낙에 더럽네요. 먹을 수 있을까요? 내년에는 방제를 철저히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무농약으로도 해볼까 했는데, 예, 지금은 너무나 벌레들도 많고 보통 가구가 아니면, 예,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예, 알속기를 안 했더니 무지막지하게 달려버렸습니다. 예, 포도나무가 작년만 해도 얘가 굉장히 저기였는데 이제 나무가 그냥 엄청 커졌습니다. 내년에는 아마 여기서도 예, 제대로 된 수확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단동 하우스고요. 예, 과연 단동 하우스에도 재배가 잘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심었는데, 예, 이제 천창을 좀 저 위에까지 올려주셔야 될 겁니다. 단동 하우스에 할 때는 덥기 때문에 이렇게 천창을 높이 올려서 환기만 잘 시켜준다면 자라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예, 이파리도 엄청 두껍고요. 제대로 잘 큰 것 같습니다. 나무는. 예, 한번 내년에 여기서 예, 결과를 한번 봅시다. 네, 오늘은 촬영 이상 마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와.